이천이십사 현대 N 페스티벌 엔원 클래스 결승이 이제 곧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어, 엔원 클래스의 선수들이 어, 계속 새롭게 유입이 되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기존에 있었던 선수들은 아, 디씨티를 그 누를 자 누가 나- 탄생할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도 많이 있는데 드디어 박동섭 선수가 어, 일단 예선에서는 디씨티를 앞서서 눌렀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타트만 자신 있게 해. 문제 없어. 위에서 저희 동주가 잡아줄 거야.
네, 들었어요.
어, 그리고 넉넉하게 잡아. 잠깐만.
아까보다
일단 스타트 랩 때 계속 해보고 빼는 건 마지막에 가자. 빼는 거는 미리 빼면 재미없으니까.
일단 계속 타고 있고.
어, 계속 타고 있고 팀 오더는 일단 이 랩 이후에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타고, 동섭이가 아마 시케인이 약점일 거야. 그러면은 결국에 시케인 이후에 일 번에서 추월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거든.
빨간불 다섯 개가 천천히 켜지고, 자, 전체 불이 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불이 꺼지면서 출발합니다. 엔원 클래스 개막전 출발합니다. 굉장히 경험을 벌이면서 아직까지는 박동섭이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고 뒤쪽도 만만치 않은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규민아, 박동섭 지금 타이어 많이 쓰고 있으니까 계속 푸시만 날려, 푸시만 날려.
자, 오른쪽으로 한번 김규민이 사이드, 어, 추월에 성공했어.
하지만 김규민 선수 인사이드 찔러봅니다. 추월을 성공했어요.
자, 가운데 꼈습니다. DCT 레이싱 사이에.
영찬아, 괜찮아. 한 명 나가서 지나갈 때 봐줘. 영찬아, 조수석 쪽 범퍼가 살짝 내려온 걸로 보여. 일단은 좀 조심해서 쫓아가도록 하자. 강동우 무시하고.
오, 자, 지금 어, 이렇게 되면 박동섭 선수도 아쉽습니다.
어! 타이어 펑처입니다.
뒤로 밀려나고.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강동우 선수 들어가나요?
자, 강동우 선수가 어떻게, 자, side by side에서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강동우가 추월에 성공합니다.
네, 추월 성공해요.
뒤에 신우진이야. 혹시 차 페이스 힘들 것 같으면 우진이까지 넘겨줘도 돼.
네, 자, 여기도 한번 in으로 찔러보고 있는 신우진.
자, 다시 한번.
자, side by side에서 조금 앞서 나가는 신우진입니다. 자, 드디어 신우진이 김영찬을 넘어서면서 삼 위로 올라가고 김영찬은 사 위로 밀립니다.
어, 영찬아 고생했고 그냥 지금 페이스만 유지하면 될 것 같아. 뒷차가 너보다 페이스가 좀 빠르거든.
일단 지금 페이스대로만 달 수 있는, 달릴 수 있는 대로 달려줘. 규민아, 너 뒷차랑 구 초 이상 차이 나 있어. 여유롭게 가, 여유롭게.
이천이십사 현대 N 페스티벌 엔원 클래스 개막전의 우승자는 김규민입니다.